롯데가 KTX 복합환승센터의 세부적인 밑그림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올해 연말 착공하겠다고도 강조했는데요. 경기 악화 등을 핑계로 세 차례나 개발 계획안을 변경했는데 이번엔 과연 믿을 수 있을지 조윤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을 대표하는 관문 앞에 황무지로 방치된 축구장 아홉 개 크기의 땅. 롯데가 처음으로 복합환승센터 부지 전체 개발계획 조감도를 만들어 공개했습니다. 먼저 환승과 쇼핑시설 주차장을 현재 팔백 면에서 이천칠백삼십오 면으로 늘립니다. 주차장 양옆으로 대형 열린 공간과 암벽타기 등 스포츠 체험 전문관과 학습놀이 시설을 갖춘 가족용 체험 전문관이 들어섭니다. 전 세계 유명 음식을 맛볼 수 있는 푸드홀을 한가운데 배치하고 분양 상가는 물론 언택트 시대에 발맞춰 야외 문화 공연과 휴식 공간도 갖춥니다. 환승 주차장 이용이 불편해질 수 있다며 공사를 이 단계로 나눠 일 단계는 올해 말 착공, 이천이십삼 년 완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분양 상가가 적지 않아 불경기 속 공실이 쏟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그 만 사천 평 정도 중에 최초의 분양 계획으로 잡고 있는 사천 평 외에 만 평은 다 직영할 계획으로 지금 환승주차장 부분에 대해서는 저게 이제 지하 부분이 있던 걸 다 지상으로 올려서 고객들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롯데는 복합환승센터 건립을 위해 지난 이천십오 년 부지를 사놓고선 육 년간 개발 계획을 세 차례나 변경했습니다. 이례적으로 백화점 사업부 대표까지 방문해 더 이상 울산 시민을 실망시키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수차례 강조했습니다.
좋은 안을 내려고 고민 고민하다가 이렇게 시, 시간이 너무 좀 지나간 거에 대해서는 뭐 십이월 전이라도 바로 인허가 관계만 되면은 바로 들어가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하지만 이번 계획안에서 KTX 역사를 완전히 분리해 연계성이 떨어지고 철도와 버스 환승시설이라기보단 별도의 쇼핑몰에 가깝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